얘들아, 문제 보면 이거 문제 읽어봤니? 자, 삼각형이 있는데 일단은 처음에는 그냥 흰색이었어. 집중해라. 처음에 그냥 흰색이었는데 이렇게 딱 나눠가지고 가운데 놈을 칠하겠다 이거예요. 그게 지금 이 상태야. 그쵸? 그리고 또 각각의 삼각형을 다 이렇게 또 잘라요. 다 이렇게 또 다 잘라. 이렇게 이렇게 다 잘라서 자, 가운데 놈이 칠이 안 돼 있던 놈은 칠을 하고요. 칠이 돼 있던 놈은 지우겠다라는 겁니다. 그죠? 그게 바로 다음 상태입니다. 이해됩니까? 자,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냐면 이거를 n번 반복해서 그 중에서 흰색 삼각형의 개수를 뭐라고 할 때? 에이엔이라고 할 때. 요 에이엔을 지금 구하시오라는 문제죠. 맞아요? 아, 여기 밑에 문제가 두 개가 있구나. 그럼 두 개를 따로 풀어. 음, 보세요. 얘들아, 이 문제 일단 특징을 봅시다. 일단은 그냥 이것만 먼저 해요. 얘들아, 수업해도 돼? 어. 처음에 삼각형이 한 개였죠. 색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삼각형이 몇 개가 됐어? 네 개가 됐죠? 네, 정확히는 네 배가 된 거예요. 왜? 이 삼각형이 분할을 해가지고 네 개의 삼각형으로 분할이 됐거든. 네 배가 된 거죠. 그럼 여기는 삼각형이 지금 네 개인데 여기 삼각형이 몇 개겠어요? 어, 열여섯 개가 될 거라고. 이해되죠? 이런 식으로 계속 삼각형의 개수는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사의 일 승이고. 자, 그러면 그 다음은 이 문제를 한번 보세요. n번 시행 후에 얻어진 흰색 삼각형 한 개와 검은색 삼각형 한 개에 대해서 한 번 더 시행했을 때 얻어지는 흰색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이거 헷갈리게 생각하지 마세요. 얘들아, 그냥 이것만 생각해. 이 지금 삼각형 네 개가 있죠? 흰색, 자, 좋아. 검은색이었던 삼각형은 그 다음 회가 되면 흰색이 몇 개가 생겨? 가운데 한 개가 생기죠? 이해돼요? 즉, 검은색 한 놈은 흰색 한 놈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. 이해됩니까? 이거 이해돼? 나머지는 다 블랙이니까. 그리고 기존의 흰색이었던 영역은 새롭게 탄생하는 흰색이 몇 개예요? 세 개죠. 맞아요? 그럼 만약에 기존의 검은색과 흰색이 있으면 검은색의 개수가 A개고 흰색의 개수가 만약에 B개였다고 칩시다. 그러면 한 번 더 했을 때 검은색과 그래 검은색 신경 쓰지 말고 흰색만 따져. 이 검정색은 흰색 하나로 바뀌니까 얘는 그대로 A란 개수의 흰색 삼각형이 만들어지죠.
아까 얘기했잖아. 검은색 한 놈은 흰색 한 놈을 만들어낸다고. 그리고 흰색 한 놈은 흰색 세 놈을 만들어내지. 그럼 앞에 놈에서 흰색이 만약에 한 개였으면 그 다음에는, 아니, 흰색이 비개였으면 그 다음에는 삼 비개의 흰색 삼각형이 만들어진다 이거예요. 이거 이해됩니까? 이해돼요? 어, 식을 요렇게 적어주면 됩니다. 요렇게. 요렇게. 어떻게? 잘 봐. 그러면 봐봐. N번 시행했을 때의 검은색과 흰색을 어떻게 적혀있니 지금? 그럼 이거 답을 뭐라고 적어야 돼? 아, 지금 문제에서는 이거 그냥 이게 한 개고 이게 한 개일 때를 이거 구하라고 했거든? 답을 뭐라고 적으면 돼요? 여기 한 개, 세 개라고 적으면 돼요. 그치요? 검은색 삼각형 한 개에 대해서 흰색이 한 개가 생깁니다. 흰색 한 개에 대해서는 하나 한 번 더하면 흰색이 세 개가 생깁니다. 라고 적으면 된다고요. 그치요? 세 배가 된다 라는 거잖아. 이해됩니까? 그럼 그 다음 문제를 보세요. 그 밑에. 요거를 기억을 해놓고 그럼 n번 시행 후 얻어지는 검은색 삼각형의 개수를 에이엔을 이용해서 나타내시오 라고 했어요. n번 시행 후 얻어지는 검은색 삼각형의 개수. 내가 요걸 요렇게 쓸게요. 자, n번째 시행에서 얻어진 흰색 삼각형을 문제에서 뭐라고 정의를 해놨어요? 자, n번 시행, n번 시행했을 때 내가 흰색과 검은색을 적어 놓을게요. n번 시행했을 때 흰색 삼각형을 문제에서는 에이엔이라고 정의를 했어요. 이거는 뭐 구한 게 아니라 문제에서 그렇게 부른대. 그렇죠? 그럼 n번 시행했을 때 검은 삼각형은 몇 개일지를 내가 판단할 때 아까 내가 식을 적었잖아. 첫 번째 한 번 시행하면은 삼각형이 네 개가 되고요. 두 번 시행하면 사의 제곱개가 되고 세 번 시행하면 사의 삼승개가 됐었죠. 맞아요? n번 시행하면 총 삼각형은 몇 개? 사의 n승개가 될 거예요. 그렇죠? 따라서 총 삼각형이 사의 n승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흰색을 딱 빼기만 하면 그게 나머지가 검은색 아니겠냐? 이거 이해됩니까? 이거 이해돼요? 어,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뭘 할 거예요? 한 번 더 시행을 더 할 겁니다. n 플러스 일 시행을 했을 때에 그러면 요때에 흰색 삼각, 뭐야, 흰색 삼각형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잘 봐. 아까도 했죠. 기존의 검은색이었던 놈은 흰색으로 옮겨오는 게 몇 개야 총? 몇 배가 돼요? 그냥 한 배죠. 아까 그림 봤죠? 검은색 한 놈이 있으면 가운데 흰 놈이 하나 딱 탄생한단 말이야. 그치? 그럼 요 놈이 이 다음번에는 흰색 몇 개로 만들어져요? 사의 n승 마이너스 에이엔이 그대로 흰색으로 만들어집니다. 앞에서 검은색이었던 놈이 이만큼의 개수가 그대로 흰색이 된다 이거예요. 이해됩니까? 물론 네 개로 나눠가지고 나머지 세 개는 검은색으로 칠하겠지만 그 중에 한 개는 흰색이니까 이 개수만큼 똑같이 흰색이 여기서 생기죠. 그 다음 기존에 흰색이었던 놈은 몇 배가 됐었지 아까 전에? 세 배가 됐었죠. 맞아요? 그럼 얘는 한번 이렇게 넘어오면서 어떻게 더해져요? 삼 에이엔으로 더해진단 말이야. 원래 요 놈이었던 게 세 배의 흰색으로 만들어진다 이거죠. 그림에서. 이해됩니까? 그럼 내가 방금 적은 요 식이 요게 바로 n번, n 플러스 일 번 시행했을 때의 흰 놈의 개수란 말이야. 흰 삼각형의 개수죠? 맞아요? 그럼 내가 얘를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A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. 되죠? 이게 답이에요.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. 자, 그럼 좀 정리를 합시다. 그럼 A의 n 플러스 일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? 사의 n승에 플러스 이에이엔 이렇게 식을 적어주면 된다는 겁니다. 이거 정리하면 맞죠? 계산 맞지? 맞아요. 자, 우리가 이런 문제 풀 때 항상 바로 앞에 놈의 상황에서 한 번을 더 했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되는가를 집중해서 쳐다보면 된다고. 이해돼요? 어, 넘어갑시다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문제 있잖아. 그 밑에 있는 문제는 지금 내신 기출 중에 같은 문제가 나왔었어요. 어? 내가 정확히 몇 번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아마 휘경이었을 겁니다. 내 얼핏 기억이 휘경 십육 년 같은데 한번 찾아보세요. 그 밑에 문제는 그 영상으로 대체할게요. 알겠죠? 넘어가요. 좀 이따 그것도 같이 올려줄게. 올릴 때.